안녕하세요. 저는 도덕봉개미핥기에서 바이올린을 맡고 있는 박경은입니다. 제 직업은 바이올리니스트고요. 프리랜서 연주자이기 때문에 악기를 통해서 이것저것 다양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뭐 서울에서도 활동하고 있고 공주, 대전, 충청권에서 뭐 객원 연주도 많이 하고 있고요. 개인 레슨도 하고 있습니다.
하면 이렇게 가는데 팔꿈치 고정해봐.
이제 밴드 활동도 하고 있죠.
이렇게 손목 꺾이면.
저는 첼로하는 저희 언니가 먼저 들어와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언니의 권유로 들어오게 되었거든요. 도덕봉개미핥기가 한창 활동 많이 할 때 제가 대학생이었는데 영상으로만 항상 봤었어요. 인스타로 보면서 와 진짜 재밌겠다 막 하면서 부러웠었거든요. 신기하기도 하고 졸업하고 <laughs> 제가 들어오게 될 줄은 진짜 몰랐고요. 아무튼 들어와서 활동하게 되니까 제가 그때 부럽고 기대했던 만큼 너무 좋고, 근데 또 한편으로는 밴드 활동을 제가 처음 해보다 보니까 이런 부담감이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어색하기도 했는데 저번 달에 이제 영시축제 공연을 기점으로 마음도 좀 편해지고 이제 즐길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어, 저는 뭐 전주나 음, 간주의 멜로디 부분을 맡아서 할 때도 많이 있고, 또 일렉이 안 계실 때 일렉 멜로디를 땜빵 하는 역할도 가끔 주어집니다. 어, 사실 연주 영상들은 누가 찍어줘야 남길 수 있어서 많지는 않지만 연주자들은 이런 거 저런 거 하는구나 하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점점 더 재밌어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